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본시의 저자는 고라의 자손 중에 어느 자손입니다. 이름이 누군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는데요. 때로는 성경이 이렇게 이제 익명으로 처리함은 매 시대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성도들을 대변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해요. 오늘 본문의 이제 전체 제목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예언적인 영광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본시 내용을 보면 아, 저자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또 성전을 사랑하는지, 또 온 나라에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되기를, 마치 하나님의 나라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기를 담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주기도문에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마치 온 세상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복음이 온 열방에 들어가서 모든 나라들이 마침내 다 하나님을 믿는 그 나라가 속히 오기를 기도하는 마음과 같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각 나라의 성도들이 각 나라가 하나님을 잘 믿는 왕 같은 제사장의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그 민족의 성도의 기도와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민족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민족은 또 그 민족에 사는 성도들의 목이고, 우리 민족은 우리 성도들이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잘 믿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께 귀 쓰임 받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중보기도의 사명이 있죠. 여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들이 늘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다. 자, 일 절 보십시다. 일 절에 보시면 일 절 이하로 이제 시인은 하나님의 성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묻어 있는데요. 자, 일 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그의 터전이 어디에 있음이요? 성산에. 성산은 거룩한 산이죠. 이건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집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삶의 터전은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눈여겨보시는 곳은 하나님의 성산 예루살렘, 다른 말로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야곱의 모든 거처, 이게 이제 동사를 두 가지 sentence로 이렇게 사용하면요, 하나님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사랑하신다. 이렇게 일단 한 문장으로 번역이 돼요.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이제 열두 지파로 야곱의 그 열두 아들에게 나눠 주시죠. 마치 부모가 자식들에게 유산을 나눠주듯 참 행복한 일이죠. 부모가 좀 물질적으로 염려하지 않고 큰 부자인 부모는 그 자식들을 불러서 이렇게 재산을 나눠줄 때 얼마나 좋을까요? 예, 얼마나 행복할까요? 예, 자식들에게 유산을 나눠주듯 어, 모든 것에 풍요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야곱의 열두 아들들에게, 야곱의 그 이렇게 후손들에게 이스라엘 땅을 이렇게 유산으로 나눠줄 때 하나님 마음이 참으로 아마 좋지 않으셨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유산을 나눠주셨던 모든 것들이 다 아, 사랑스럽다, 아름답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런 하나님 나눠주신 이스라엘의 그 분배된 땅들, 유산들도 아름답지만 하나님이 더 아름답게 사랑스럽게 보는 것은 바로 이제 후렴절에 보시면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라고 하셨어요. 이런 역시 하나님이 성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시인은 그렇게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온의 문들 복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의 문들 복수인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문들이 몇 개 있을까요? 한번 혹 관심을 가지고 한번 관심을 가진 분들 계시나요? 우리가 말씀을 좀 자세히 보면 말씀이 우리를 관심을 갖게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말씀을 대충 보면 별로 관심이 없는데 좀 깊이 묵상하다 보면 아, 요런 세미한 것까지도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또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자, 다음 지도 한번 보시죠. 지도 보시면 자, 시온의 문들로, 예루살렘 문들로 들어가는 문이 몇 개 있는지 어, 여러분 어, 친절한 금자씨께서 동그라미를 그어서 여러분들이 어, 그 문들을 헤아릴 수 있도록 표시를 했습니다. 어, 몇 개 있나요? 여덟 개가 있습니다. 예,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 이런 문들을 사랑하신다. 아, 이는 하나님이 성전을 사랑하신다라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일종의 어, 은유법입니다. 이 문들을 들어가고 나가는 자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이 문들을.
자, 이 문들은 다 특징이 있습니다. 어느 문은 누가 들어가고, 어느 문은 양의 문이라 그러고, 어느 문은 또 누가 들어가고 왕의 문이고, 일반 성도가 다 특징이 있습니다. 문들마다 특징이 있지만 목적은 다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는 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문으로 들어가든 결국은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는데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문들, 예루살렘 문들을 들어가는 자 사랑하시고 나오는 자 사랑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런 영성을 알았던 시인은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주고받고 또 감사하고 기쁨이 묻어났다는 거죠. 자, 우리 교회에 들어오는 문들이 몇 개 있는지 헤아려 보셨나요? 자, 빨리 한번 지금 헤아려 보세요. 자, 우리 영일교회로 들어오는, 들어갈 수 있는 문들이 몇 개 있나요? 자, 세 개. 예, 함부로 손 들시다가 나중에는 부끄러움을 당할 거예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예, 따라서 하십니다. 많습니다. <laughs> 여섯 개가 있어요. 헤아려 보면 이제 저 이렇게 이 층으로 들어오는 어, 정문이 있죠. 일 층으로 들어오, 들어, 들어, 들어올 수 있죠. 교육관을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제이 교육관을 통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이제 두 군데가 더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거 쪽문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좀 다른 말로 하면 개문이라고 말, 애칭을 쓰기도 해요. 어쨌든 어느 문으로든 들어오면 돼요. 어, 어느 문이 있어요? 어, 지하 저 이 층에 보면 옆으로 또 들어오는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문은 데크로 들어오는 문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느 문으로든 들어오면 돼요. 예, 그리고 어떤 문이든 간에 들어오면 다 성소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이 하나님은 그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문 자체보다는 그 문에 들어왔다가 나갔다는 그 발걸음을 사랑하시고 귀히 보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전의 문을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께 복받았음을 기억하시고, 또 그 들어왔다 나갔다는 것을 사랑하시고 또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삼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여기에 시인은 이제 하나님의 문이 아름답다를 넘어서 하나님의 성은 영광스럽다라고 성화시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점점 더 상승 기운을 타고 이제 영광스럽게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오고 나가는 성도들은 사랑스러운 성도들이여, 이걸 넘어서 영광스럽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뭐하다? 영광스럽다. 여러분, 성전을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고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그리고 어, 그곳에 있는 사람이 덤으로 영광스럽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자리가 그 사람의 품위를 결정합니다. 술집에 있으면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 사람은 그 그룹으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예. 도박하는 사람 옆에서 도박 안 치고 그냥 갬팽이나 뜯고 앉고 그냥 물이나 갖다 줘도 그 옆에 앉아 있으면 그, 그 사람 그룹으로 같이 삥만 뜯는 사람으로 그렇게 취급되어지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자리가 그 사람의 위치나 품위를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점잖은 자리에서 같이 앉아서 차 한잔 마시면 그 점잖은 그룹으로 같이 넘어가기도 하고, 성전에 여러분 오셔서 앉아만 있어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어, 여러분의 품위가 올라가고 영광스러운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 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자, 삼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아름다움과 사랑과 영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사 절부터는 좀 국면이 달라져요. 그 대상이 이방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삼 절까지는 하나님이 택한 나라, 하나님 택한 도성, 하나님 택한 민족, 이렇게 방향이 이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사 절부터는 국면이 달라서 대상이 이방인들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하나님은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모든 열방의 창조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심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시인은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열방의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모든 열방에게 다 알려져서 그리고 그들도 이제 하나님을 믿는 나라와 백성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이 시인의 마음속에 녹아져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여기 보면 다섯 나라가 나와요. 여기 다섯 나라 한번 합독하시면서 어느 나라들인지 한번 헤아려 보세요. 합독합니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자, 얼핏 보면 말씀이 약간 헷갈리기는 해요. 우선 이게 다섯 나라의 지명이 있습니다. 라합은 어, 이스라엘의 지형적으로 남쪽에 있는 애굽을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은 저 동쪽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제 블레셋은 서쪽 해변가, 그리고 두로는 북쪽, 구스는 아프리카. 그러니까 아, 이제 이스라엘 지역을 놓고 정방위적으로 말하면 동서남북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이걸 확대해서 가면 이스라엘 중심으로 열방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대표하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들 중반절에 보면, 자, 이런 나라들, 이방인들 나라들 가운데 중반절에 자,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이 사람, 이 나라들은 다 이방 나라입니다. 근데 그런 나라들 중에도 나를 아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민족 중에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있다라는, 어떻게 복음이 전파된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그 근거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유대 나라가 애굽으로 이제 그 유대 민족이 이렇게 디아스포라 흩어지기도 하고, 또 바빌론으로 또 뭐 포로로 잡혀갔던 이민을 갔던 뭐 이렇게 가기도 하고, 아니면 또 저, 저 구스로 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열방이 흩어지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 다른 민족에 가서 가서 이제 뿌리를 내리거나 아니면 전도를 하거나, 어쨌든 이방 나라들 중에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있다. 지금 이것을 지금 증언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데를 보십시다. 자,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거기서 났다. 거기서 그들의 태생이 시작되었다. 여기 거기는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이야기하지만 시간적 근원적으로 태초로 올라가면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곳에서 모든 나라와 생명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거기서 났다라고 하는 이 말이요. 나중에 이제 오 절, 칠 절 세 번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모든 민족과 나라와 지형과 사람의 그 태생의 근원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시작되었음을 그렇게 이제 밝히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절입니다. 오 절에도 거기서 났다 그럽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이제 나라와 백성을 조금 협의적으로 해서 이제 그 구체적인 민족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보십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이 사람 저 사람, 그 사람 생명의 근원을 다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올라가면 모든 생명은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던 바로 그 태초에서 시작되었음을 시인은 이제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다시 한번 거기서 났다 강조합니다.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여기 보면 후렴절에 아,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아, 이거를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러니까 모든 민족의 등록은 이제 우리가 출생등록증이 있죠. 구청에 가면 출생등록증 가면 띄워주죠. 어디서 태어났는지. 모든 민족들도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렇게 창조된 거지. 무슨 바다에서 미생물이 물고기가 되고 물고기가 양서류가 되고 양서류가 포유류가 되고 포유류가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 참 이, 여러분 이 기가 막힌 그런 말을 또 사람들이 믿어요. 예, 그러고 나서 예비가 원숭이다 그러면 굉장히 또 기분 나빠해요. 예, 말도 안 되는 몇 가지 추측적 가설을 가지고 아무리 사람이 상상력의 동물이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사람은 우리 몸속에 디엔에이 하나만 약간 인자가 달라져도 다운 증후군이 되고요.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사람과 짐승의 디엔에이 구조가 얼마나 다르고요. 유전자가 얼마나 다른데요. 그냥 크게 묶어서 그냥 그럴듯하게 그냥 요렇게 또 그걸 믿어요. 또. 어, 참 인간이 똑똑한 것 같은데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든 생물은 우연의 일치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로 의해서 창조되고 만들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지만 진화론은 단순하게 이론이나 가설이 아니라 진화론 믿으면 하나님 못 믿습니다. 진화론과 우리 기독교 신앙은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진화론은 학문이고 기독교는 종교라고 하면서 분리시키는데 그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말입니다. 네, 어쨌든 하나님 여기에서 이제 모든 민족을 하나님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다 등록하셨다. 네, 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도 거기서 났다. 이게 시인의 영성이고 기도죠. 오늘 새벽에 다시 한번 예, 우리에게 생명과 우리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예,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열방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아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하십시다. 마지막 칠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리로다. 나의 모든 근원, 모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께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 노래하는 자, 하나님께 노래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 뛰어노는 자, 춤을 추는 자, 아, 영성이 있는 고라 자손의 언어, 아, 시인의 성도의 그런 믿음의 고백처럼 매 시대마다 비록 아, 익명의 그리스도는 우리가 살아가지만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알아준들 하나님만 알아주면 그거로 족한 것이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만 신실하게 바라보고 하나님 주신 사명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행복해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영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자족하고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성도의 사명을 늘 정체성을 기억하고 사명 감당하며 살아간 이들의 영성이 매 시대마다 남아있게 하시고 그런 자들에게 오늘 주시는 동일한 영성의 은혜가 오늘 한 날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